십이월 십구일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며 내 삶이 새롭게 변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내 삶이 변함으로 가진 것은 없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향유도 더불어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준비하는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팔 절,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떠한 삶을 살아내셨습니까? 많이 바쁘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분주하셨습니까? 그리고 어떠한 일이 일어나셨습니까? 계획했던 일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혹 삶이 무료하지는 않으십니까? 제 생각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기적의 삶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 코로나에 감염되어 당사자는 물론이고 그 가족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한 제가 아파 보니 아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 고통들이 말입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 혼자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는 시기, 시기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않는다는 것은 기적 중 기적입니다. 이런 기적의 삶을 어떻게 가능할까요? 또한 어떠한 일이 일어났어도 예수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 도전받아 보겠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는 오감이 있는데 본문에서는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채우려 해도 채울 수 없는 것을 채우려니 만족하려 해도 만족할 수 없는 것을 채우려 분주히 다니다 보니 피곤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잡을 수 없는 안개를 잡으려니 잡혀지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속상하고 피곤함과 불만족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고프면 먹으면 채워집니다. 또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면 갈증이 해소되지만 조금 지나면 다시 먹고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육체적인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은 어느 정도 채울 수 있으나 사람의 마음에 있는 허전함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허무함, 갈증, 욕구, 결핍을 채우기 위하여 전도자는 수많은 일을 해보았으나 결국은 채우지 못하였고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위의 분들 중에 현재에 만족하면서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제 주위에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많은 것으로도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대령의 계급을 가지고 있, 있다면 중령, 소령이 아닌 그 이상의 것, 이상의 것을 소유해야 만족한 것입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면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피조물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저와 여러분의 위치가 세상의 어떤 것보다 높음으로 세상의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것이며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가 행복한 평안한 삶을 살지 못하고 단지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잠시 편안한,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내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지내는 것을 누릴 수 있을 뿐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행복하고 보람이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 동행하는 길 외에는 없다는 진리의 결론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행복한 삶, 보람 있는 삶, 평강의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이외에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모르긴 모르긴 해도 이것저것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지나온 길이기에 저도 헛된 것 잡으려고 코피 꽤나 흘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주님과 동행했을 때 모든 것은 회복되며 모든 결핍은 채워진다는, 결코 다른 것으로 대처할 수 없다는 결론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에서 수많은 병자들이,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 치유함을 얻을 수 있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방법으로 나음을 입었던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음을 입었을 때 그 병자의 기쁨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어떤 표현으로도 나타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의 첫 관문은 예배의 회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믿음에도 부익부 빈익빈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극명해진 기간이기도 하지요. 앞으로 얼마나 더 있을지 그것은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많은 사람의 예배가 코로나 핑계로 무너졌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었으나 시간이 지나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개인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단체가, 교회가 전체가 무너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좋은 찬스를 사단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무너진 예배는 회복하기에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병든, 병든 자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병자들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 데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회복시켜 주십니다.
왜 이렇게 되었느냐고, 왜 예배를 무너뜨렸냐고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면서 전부 회복시켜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사회가 중풍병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으로 욕망을 채우려는 치유하기 힘든 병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사두개인들이 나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원수같이 지내는 사람들이기도 하지요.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 특징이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에 충실하며 부자로 권력 있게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사두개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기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것이 예배이며 예배의 회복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제 주위에도 예배가 무너진 가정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만 예배 잘 드리고 잘 드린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함께 많은 사람들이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기 위하여 예배가 무너지, 무너지지 않고 믿음이 견고한 사람들이 병자들을 데리고 예배를 회복시켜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며 아픈 것을 어루만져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야 합니다. 지난 시간 마리아의 옥합 이야기 혹 기억하고 계십니까? 마리아의 옥합과 향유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믿는 우리들의 옥합은 무엇이며 향유는 무엇, 어떤 것일까요? 저는 예배의 회복이 옥합을 만드는 첫 걸음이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소천하신 어느 목사님의 간증에서 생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 지상에서 하늘로 건축자재가 올라가서 천사들이 그 사람이 살 집을 천국에 짓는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물어보, 물어보시는 것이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인지 질문하신다고 합니다.
그것이 사실인지는 확인할 수 없으나 믿음으로 예배를 회복했을 때, 주님을 가까이 하기 시작할 때 구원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에 걸맞는 행동을 할 때 상급, 즉, 즉 향유는 모아지는 것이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옥합에 각종 행위라는, 행함이라는 향유가 담겼을 때 그것을 주님 앞에 드리, 드릴 수 있었고 주님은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당연한 것입니다. 믿음만 강조하고 행함을 도외시한다면 건전한 믿음이 아니듯이 믿음과 행함은 같은 것이며 그 동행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옥합만 있어도 향유만 있어도 안 되는, 옥합과 향유는 하나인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지녀야 할 귀한 것이기도 합니다. 성경의 인물 중 가장 많은 향유를 간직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많은 인물들이 저마다 특색이 있지만 저는 감히 모세라 말씀드려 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사건 당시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 진노가 하늘을 찔렀죠. 삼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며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하죠. 죄는 백성들이 지었기에 모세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지은, 죄 지은 자가 죄값을 받는 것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들을 진멸하고 나를 중심으로 큰 나라를 새로 만드신다는데 모세도 그들이 어떤 백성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뻑하면 치받습니다. 말 듣지 않습니다. 인도하기 힘든 싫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바로 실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 오케이, thank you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빨리 하세요. 차라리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권고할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반응은 십이 절과 십삼 절, 화내지 마소서, 진노하지 마소서, 언약을 기억하소서였습니다. 예수님이 한 발 물러섰지요. 그런데 삼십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직 화가 풀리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모세의 만류로 뜻을, 뜻을 돌이켰으나 영 탐탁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삼 절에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을 버리신다는, 백성을 떠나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모세는 이에 대하여 십삼 절 백성을 거리, 버리지 마시옵소서 간청합니다. 하나님께 병든 자, 각색 들린 자, 중풍 걸린 백성들을 데리고 나간 모세, 그들을 살리려 하나님께 간청한 아름다운 모세, 이런 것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값진 향유가 아니겠습니까? 헛된 것에 매몰되어 정신없는 이웃, 가진 것이 축복이라며 하나님을 멀리하는 병자, 본인이 무슨 병, 무슨 병인지도 모르며 살아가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며 무너진 예배의 단을 수축하는 것이 먼저 믿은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귀한 사역이며, 이러한 일들을 할 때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는 향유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무엇을 잡으려 노력하셨습니까? 잡으셨습니까? 그래서 만족하며 행복하십니까? 그것을 잡으려다 보니 예배의 단은 어떻게 되었나요? 아직 견고하십니까? 아니면 무너져 내렸습니까? 예배를 회복하는 길이 급선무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배의 옥합 준비되셨습니까? 그 안에 향유는 얼만큼 담겨 있습니까? 가장 기억되는 옥합과 향유는 무엇입니까? 며칠 있으면 오실 예수님께 무엇을 드리려 준비하고 계십니까?
부끄러움이 없는 옥합과 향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왔습니다. 상 주시옵소서. 올 한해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 향유 얼만큼 준비되었는지 점검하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분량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아직 몸이 백 퍼센트 회복되지 못해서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더욱더 많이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주, 다음 주면 이제 그 성탄절입니다. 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